카뱅 얘기를 해야 됩니다.
네, 네, 카뱅 정말 생각보다 강하죠.
어이, 강하네요.
사실 제가 그 카카오뱅크 상장 전에 어, 아마 그 따상 비슷하게 잠깐 우연히 갔다 올 수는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그 흐름이 이틀, 지난 금요일하고 오늘까지 좀 길게 늘려서 하루가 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음, 음,
어, 첫날은 어, 진짜 어떻게 보면 어, 어떻게 된 거야? 라고 하다가 상한가 갔고요. 오늘은 상한가 근접했다가 좀 이제 쫙 뒤쪽에서는 좀 밀리는 감이 있었는데, 어, 일단은, 어, 지금 시점에서는 높다죠. 지금 시점에서는 높다고 우리가, 어, 공모가 삼만 구천 원이었고 그게 시총이 이십 조 좀 안 됐었던 거고 지금 실제로는 사십 조가 넘는, 그래서 결국은 카카오 그룹의 시총 자체가 지금 백 조가 넘는다 라는 이야기가 되고 있고, 거기서 이제 카카오뱅크의 한, 카카오뱅크가 한 사십 퍼센트 정도를 지금 차지하고 있는데, 어, 현 시점에서 카카오뱅크가 보여주는 거 대비해서는, 어, 지금 많이 높은 편이고, 어, 이것은, 이 지금의 금액은 정말 나중에 뭐 하이브라든지 에스케이아이티라든지 좀 다른 국면이 나타날 때 보여, 다시 한번 보일 수 있는 저는 숫자라고 좀 생각을 하고, 일단은, 어, 오늘, 오늘 같은 경우 또, 또 안타까, 안타깝다고 할진 또 내일 또 봐야겠지만 개인 투자자분들 많이 담으셨어요.
네.
외국인들은 월요, 금요일날 담았다가 어, 오늘 좀 일부 차익 실현을 하고, 이런 부분에서 개인들이 지금 다 담, 또 어떻게 보면 좀 급하게 좀 담았다고 좀 생각을 하는데,
음. 뭐 상한가 갈 것 같으니까 막 올라가니까.
<laughs> 그렇죠. 그래서 조금 급하게 개인분들이 이런 종목은 며칠을 더 두고 보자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카뱅이다 보니까, 어, 뭔가 지금 한번 분위기 타면은, 어, 될 것 같은 그런 분위기 때문에 개인, 개인 투자자분들이 적극적으로는 매수하셨다고 생각하는데, 어, 오늘 가격, 오늘 가장 최고점 팔만 구천 원이었던 것 같은데요.
음, 네. 음.
오늘 가격이 과연 지금 시점에서 적정하냐라는 부분에서 저는 일단은 좀 지켜보자. 만약에 추가 매수를 적극적으로 하지, 하지 마시고, 어, 좀 더 지켜보셨으면 좋겠고요.
주식이 날 버리고 갈 것 같거든요.
<laughs> 그죠?
위쪽으로. 네. 그 조바심이.
어, 그, 근데 날 놔두고 혼자 내려가면 어떡해요?
예, 근데 어쨌든 날 버리고 갈 것 같아도 <laughs> 그렇게 한꺼번에 안 간다니까요.
네.
그래서 근데 그 마음을 다스려야 되는 건데 쉽지 않죠.
어, 네, 맞아요.
오늘 같은, 예, 예,
네, 저도 이제 카뱅 상장, 어, 공모 청약하고 사실 저는 첫날에 다 정리를 했다고 말씀드렸고, 마음 같아서는 저도 또 따라 붙고 싶었지만 조금은 좀 냉정하게 이제 봐야 될 시기라고 생각을 해서, 어, 추가적으로는 다시 한번 좀 생각을 해볼 생각이고, 이번 주 흐름 지켜볼 생각이고, 오히려 이렇게 공모, 신규 공모주 같은 경우가 어, 진짜 큰 수익률을 보시려면 어, 좀 더 지켜보셔야 돼요.
네, 예, 음,
그래서 한번 눌림목이 있을 때 그때 베팅을 할지 말지가 진짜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고, 이런 종목들은 공모주 같은 종목, 그러니까 신규 상장주는 진짜 한번 좀 사실 수익을 크게 볼 수 있는 종목들이에요.
음.
최근에 최근 추세가 최근, 최근 추세가 계속 그렇게 갔기 때문에 지금이 아니더라도 또 기회가 분명히 오기 때문에 어, 너무 급하게 지금 내가 십몇 프로 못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그런, 최근에 그런 기회를 계속 줬잖아요, 기업들이. 네. 음.
예, 진짜 좀 이런 내가 종목을 계속 보다 보면 패턴이 보이고 어, 눌림목이 어느 정도 보이고 그럴 때 집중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그게 제가 말씀드렸던 과감하게 투자할 때 과감하게 하시라는 거고, 어, 그 시기가 지금은 굳이 아니라는 거죠. 지금 풀베팅을 하실 타이밍은 제 생각에는 아닌 것 같고요. 어, 그리고 뭐 카뱅이 또 아주 빠르게 MSCI 지수 조기 편입됐다라는 부분에서 긍정적으로 나왔다면 오늘 외국인들이 차익 실현을 했겠냐? 그러면 좀 더 매수를 하거나 들고 있거나 어, 좀 더 다른 방향을 좀 했을 텐데 어, 일시적으로 지금 좀 과열된 양상이라고 좀 보고, 뭐 이러다가 내일 또 올라가면 진짜 할 말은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지금이 저점은 아니라는 거죠. 예, 단기적으로 저점은 아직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곽 부장님 맞아요?
일단 지금 지수 편입 재료는 상당 부분 반영이 됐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그쵸.
네.
네.
음.
지금
그래서 저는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편입에 따른 어, 패시브 매입 수요가 있긴 있을 것 같은데 주가 위치는 육만 육천 원에서 칠만 이천 원 정도가 적절한 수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시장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일단 그 부분을 좀 존중을 좀 하고요. 지금 그 지금 MSCI 편입이 되면은 삼천구백억에서 한 사천삼백억 정도 또 이렇게 편입 또 이 패시브 자금 유입된다고 하는데 시장에서는 맥시멈 칠만 이천 원까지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을 고려한다면은 외국인들의 그 매도세는 좀 자연스러운 것이 아닌가, 기관들의 매도세는 자연스러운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고, 어쨌건 지금은 어 상당 부분 반영이 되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동의를 하고 좀 지켜보고
네. 음.
네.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데이터가 좀 있어야 돼요. 자료가. 그래서 자리를 잡아야 되는데 지금은 카뱅 같은 경우는 제가 어제 그저께 얘기했잖아요.
맞습니다. 예.
이것은 은행인가 플랫폼, 이것은 <laughs> 플랫폼인가 모르는 거죠.
음.
이렇게 보기도 보고 저렇게도 보고 뭐 검증을 좀 받아야 되기 때문에요.
네.
소위 표현이 이, 이, 이 카카오뱅크에게는 좋은 표현은 아닌데 적어도 주식시장에서는 약간 아, 듣보잡이다. 이게 가치가 얼마인지 자리를 매기기 때문에 그러려면 시간이 필요한 거고요.
음, 네. 지금 사실 그래서, 어, 사실 지금의 주가 수준, 어, 첫날부터 둘째 날까지의 흐름을 봤을 때는 플랫폼으로 인정받은 거라고 봐야 되겠죠.
네. 음, 네.
음. 일단 플랫폼으로 인정받은 거고, 받으니까 이 가격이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사실 저는 의미는 좀 둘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지금 이제 카카오뱅크가 플랫폼으로 이제 인정이 되는 분위기고, 이제 여기에 이제 사실 많은 그 전통 금융주들이 엄청 좀 뭐랄까, 어, 좀 회의감이 느껴질 것 같아요.
음,
이런 분위기라면. 그리고 어, 이제 실제적으로 상장을 하고 나면 왜 재미 <laughs>
음. 아니, 반성도 해야죠. 기존 은행들이.
아, 그쵸.
맨날 뭐, 예, 예,
실제적으로 상장하고 나면 이제 적극적으로 이제 뭐 카카오뱅크에서도 앞으로의 비전 제시라든지 뭐 아이알 통해서 여러 가지 또 이제 주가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또 생각하지 뭐 지금까지 얘기되지 않았던 부분들이 하나씩 나올 거고요.
네, 음,
어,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카카오뱅크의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장점이죠. 플랫폼 기업이 가장 큰 장점은 지금 전통 금융사에서 가지고 있는 고정 비용이라고 할 수 있죠. 뭐 인력, 인력이라든지 이런 비용이 전혀 들고 있지 않기 때문에 결국은 카카오뱅크가 어쨌든 간에 규모의 경제를 성공을 시킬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더 커질 수가 있고, 어, 근데 지금 시점에서는 아직은 그것을 주가에 풀 반영하기엔 좀 어렵다. 그래서 저는 길게 좀 장기적으로 좀 뭐 하반기까지는 일단은 흐름 자체는 저희가 계속 지켜봐야겠지만 적극적으로 매수 시점, 우리 최대한 싸게 잡고 가야 되잖아요.
네, 음,
매수 시점을 저는, 저도 오만 원 안팎 정도로 일단은 추세, 추세를 보면서 그 정도 선에서는 한번 매수 기회가 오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처음처럼 님이 아주스틸, 어, 청약, 내일까지 청약인데요. 어떨 것 같냐고 이따가, 네, 뒷부분에 당연히, 어, 또 우리 염정 팀장님이 공모주의 여왕이신데 오늘 오셨는데 그 얘기를 안 하겠습니까?
네. 네.
크래프톤 내일 상장하고요. 아주스틸, 뭐 롯데렌탈 이런 얘기 뒷부분에 남겨주고 이렇게 손님 끌라고 뒷부분에 하는 건 아니고요. 저희는 뭐 그런 성격은 못 되고요. 이제 준비해 오신 가운데 이제 뒷부분에 주간 공모주 있으니까 좀만 기다려줘 있어. 네. 저도 서울 사람 다 된 것 같아요. 어투가. 네. <laughs> 네, 저희 따님이 카카오뱅크를 네 주를 받으셨답니다. 공모주를. 네 주를 받았다 해서
음.
와.
아빠 어떻게 해요? 그래서 상장 전에 따상 가긴 좀 어려울 것 같다고 하던데 근데 따상을 딱 가더군요. 그래서 제가 집에 가서 물어봤습니다. 그날 바빠갖고 장중에 못하고 어떻게 했어요? 그랬더니 어, 한 주만 팔았습니다. 그래서 내가 예, 한, 한 주만 팔고 네 주 가운데 많은 건 아니지만 이제 뭐 올해 이제 취업했으니까 많은 건 아닌데 한 주만 딱 팔고 세 주를 버티고 어, 제가 오늘 가서 이제 어떻게 하셨는지 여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우, 어우, 아주 훌륭한데요? 예. 아, 근데, 예.
네.
<laughs> 잘했네.
자, 카베, 아, 그래서 카카오 얘기까지 함께 해주세요.
네. 네.
카뱅은 그렇고 카카오를 이제 항상 아까처럼 이제, 이제 살 때 됐어요?
네, 그쵸.
와요?
음, 아, 제가 그래서 뭐 제가 뭐 감히 뭐 카카오의 주가를 뭐 제가 전망하고 이거는 어려운 부분이고, 네, 이제 조심, 조심스럽게 저도 생각을 해보고 이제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저는 이번에 카뱅 상장 이후에 카카오의 흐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 카카오가 일단 한 이 주 정도가 행보를 이어가고 카카오뱅크가 어떻게 보면 저는 조금, 어, 다행이다.
아직 아니에요? 감이라니요. 모두가 다 염정팀장님 보고 있는데 우리가. 네. 음. 음.
카카오뱅크가 이렇게 예상 외로 선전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카카오가 오히려 보합 또는 이제 어느 정도 좀 유지를 하고 있다. 크게 흔들리지 않고 변동성이 크게 없다라는 부분에서 아 그러면 일단 십사, 전 사실 십사만 원대가 좀 뚫릴까 하고 기다려봤거든요.
아래쪽으로.
오히려 카뱅이 만약에 어, 상장에서 조금 좋지 못한 성적이면 십사만 원 밑으로 좀 빠질 거를 생각을 했는데 일단 견조하게 지금 십사만 원대 버티고 있고 지금 오늘도 약간 약 상승을 했어요.
음, 음, 음. 약하면, 음, 음,
그런 부분에서 음, 앞으로 이제 카카오페이가 상장이 미뤄졌잖아요. 그 부분은 사실 카카오에게는 저는 되게 유리하다고 생각을 하고 오히려 이렇게 자회사들이 어, 빠른 시기, 이렇게 빠르게, 어떻게 보면 카카오뱅크가, 어, 카카오페이가 대기하지 않기 때문에 카카오뱅크로 모든 게 또 집중이 됐었고요.
그렇죠. 음, 재료가 남아 있습니까? 음,
음, 집중이 됐었고, 카카오페이는 이제 구월, 시월 정도에 상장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그 사이 동안, 어, 카카오뱅크가 견조하게 좀 주가 수준을 유지해 준다면 카카오의 저는 그 구간을 약간 십사에서 십칠, 음, 십, 지금 이제 십사에서 십칠 사이에서는, 어, 좀 단기적으로 트레이딩을 해볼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음.